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놓고 국민의힘이 정부 여당을 상대로 총공세를 펼치고 있다. 국민의힘은 십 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의원총회를 열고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사건을 집중 논의했다. 이 자리에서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범죄자 집단의 배만 불려주는 항소 포기 결정은 최악의 결정이다. 항소 포기 자체가 또 다른 배임이고 직무유기, 법치에 대한 자해행위라며 정성호 법무부 장관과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의 사퇴를 촉구했다. 송 원내대표는 항소 포기는 피의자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삭제, 빌드업의 일 단계라고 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역시 이날 오전 충북 청주 충북도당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원회에서 이 대통령이 지난 구월 삼십일 국무회의에서 뜬금없이 검찰의 항소를 강하게 비판한 것은 이번 항소 포기를 미리 지시한 것이라며 이재명의 아바타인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이번 항소 포기 외압작전을 직접 지휘한 것이라고 했다. 이번 사태의 최종 책임이 이 대통령에게 있다는 주장이다. 여기에 국민의힘 소속 국회 법제사법위원들은 일선 수사공판 검사를 국회에 불러 긴급 현안 질의를 하자고 제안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지금 수사, 공판에 관여한 검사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명을 출석시켜서 긴급 현안 질의를 충실히 하자고 했다. 국민의힘 한 재선 의원은 머니투데이 더 삼백 더 삼백에 이재명 대통령은 다섯 개 재판의 피고인이라 정부 여당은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줄이는 게 중요했다. 현 정부의 지지율을 낮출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성이 이 대통령 재판에 있는 것이다. 국민의힘의 또 다른 관계자는 결국 검찰개혁과 사법개혁 모두 이 대통령을 무죄로 만들기 위한 것 아니겠느냐며 이번 사태로 국민들이 이 사실을 정확히 알게 되면 정부 여당의 지지율 역시 떨어질 것이라고 말했다. 이번 사태는 언제 진정될지 미지수다. 검찰 간부 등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고 더불어민주당 역시 검찰의 대장동 대북송금 사건 수사에 대한 국정조사상 설득 검청문회를 추진하겠다며 맞불을 놨기 때문이다. 이 관계자는 검찰청 해체를 앞두고 불만이 많이 쌓여있는 검사들의 반발이라 쉽게 진정되지 않을 것이라며 국민의힘 역시 검찰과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구독 누르시면 새로 올리는 소식 빠르게 시청할 수 있어요. 좋아요 한번 부탁해요.